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3월 14일 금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. 오랜만에 햇살이 쫙 올라오는 게 기분이 좋은 아침이네요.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아, 좋다 좋아. 동아마라톤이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내일은 가볍게 조깅을 해주고 마무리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물품 보관소가 A, B, C조는 광화문, 그리고 D, E, F조는 경복궁역, 이렇게 나눠진다는 문자가 왔었거든요. 여러분께서도 물품 보관하시는 거 자기 조에 맞게 헷갈리지 않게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번엔 C조라서 광화문에다가 물품을 맡기고 이제 대회장에 갈 예정입니다. 오늘은 오래간만에 엔돌핀 스피드 4를 신고 나왔습니다. 제가 여행 갈 때마다 항상 챙겨가는 신발인데요. 이 신발이 착화감도 좋고 쿠션도 제가 딱 원하는 쿠션이고 무엇보다 발열도 심하지 않아서 정말 기분 좋게 신는 신발 중 하나입니다. 매일매일 가볍게 조깅하는 저로서는 요 신발만큼 찰떡인 게 있나 싶기도 해요. 착화감으로 발을 싹 감싸는 맛도 있거든요. 그래서 조만간 엔돌핀 스피드 5가 나올 것 같은데 이제 한 해가 지났으니까 얘네들도 신상품을 내놓겠죠? 그러면 그때는 또 엔돌핀 시리즈를 하나 구매할 의향이 있습니다. 여러분의 3월달 목표는 잘 진행되고 계십니까? 저는 이번 달 목표를 세 가지를 정했었는데 아직까지 하나도 달성을 못했습니다. 첫 번째로는 부상 없이 매일 달리기, 이건 계속 진행 중이고요. 두 번째는 동아마라톤 무사히 완주하기, 세 번째는 벚꽃론하기인데, 야, 이 세 번째가 벚꽃이 필까? 이번 달에 걱정이 있습니다. 안 그래도 3월 말일에 벚꽃런을 신청을 해놨는데 벚꽃이 필지 궁금하긴 하네요. 이렇게 소소한 목표들을 잡고 하루하루 살다 보면 한 달이 정말 금방 지나가거든요. 또 돌이켜보면 야, 내가 이걸 이루려고 최선을 다했다, 이런 소소한 성취감들이 내일에 좀 더 나은 저를 만드는 것 같아서 여러분께서도 작은 소소한 목표들은 꼭 이루려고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노력하다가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아예 처음부터 시도도 안 하는 건 조금 아쉽다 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4km 조깅을 마쳤습니다. 대회가 이틀 뒤라서 오늘은 4km, 내일은 3km 이렇게 조정을 하면서 몸의 컨디션을 비축해서 일요일에 빡 터트려 볼 예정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 안녕.